여기가 전주시 아중리 분수대 아람길 공원이라고, 여기에서 전라북도 후계농업경영인 추석맞이 농특산물 직거래 장터가 열리고 있어요. 어제부터 내일까지 9월 21일부터 9월 23일까지 여기 왔습니다. 얘가 무주 들어보자. 무주 사과 5kg와. 야, 아따 사과가 되게 비싸다. 6만원이다. 6만원짜리 사과입니다. 이게 15가. 여기는 무주 딱 사과 하나 갖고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는 정읍. 정읍은 고구마, 누룽지, 배, 한과, 귀리, 햅쌀 이렇게 갖고 나왔네요. 배 좋다. 야, 이게 햅쌀이 이게
네.
단풍미 드림 햅쌀.
저번에도 먹지 않은 게 존나 많이 먹었대요.
어이, 과도. 과도.
오늘 저 심은 다 백혀 있는 거야.
여기가 정읍입니다. 정읍. 여기가 이게 분수대인데 저도 처음 와봐서 몰라요. 물 좀 뿌리지 이런 날. 그 다음에 남원, 춘향남원, 사랑의 1번지, 누룽지, 부각, 샤인머스켓, 추어탕, 혼합국. 그 추어탕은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추어탕은? 응? 어떤 게 추어탕이요?
추어탕?
응.
다 팔렸는데.
다 팔렸다고요?
네.
아, 어떤 식으로 갖고 온 거예요?
팩으로.
아, 팩으로 해가지고 집에서 데워 먹게. 이건 얼마나 가는 거예요?
큰 게 없나 보다, 새송이짜리가. 다 나갔나 봐, 새송이짜리.
지리산 홍북꿀. 홍산마늘 한 접에 5만원. 한 접에 5만원. 이게 마늘이구만. 마늘 좋네. 여기는 고창입니다. 고창. 고창대 샤인머스켓, 알땅콩, 황토고구마, 보리쌀 검정거, 생활 땅콩. 에이, 좋다.
네.
감자 맛있게 생겼다.
우리 회장님이시요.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완주. 완주는 거봉, 홍산마늘, 홍산마늘이 유명하구나. 꽁고추, 방고구마 5kg에 17,000원이네. 이게 좀 고구마. 이거 때깔 좋다.
이게 방고구마요.
아, 이거 때깔 좋네. 이런 님 집에서 먹기는 좋아. 따끈따끈히. 샤인머스켓이 4kg 선물용이 거금 5만원입니다. 마늘은 똑같이 아, 나 마늘 좋다.
예.
알이 굵네. 고추는 얼마 간다고? 야, 아, 18,000원. 나 잘못 알았다. 꽁고추 5근 3kg에 9만원이라고. 예. 이 고추도 좋네. 드디어 우리 익산이 왔습니다. 익산. 자, 안녕하세요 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여기 안녕하세요. 여기로 같이 직원 같이. 예? 안녕하세요 봐요. 우리 익산은 뭘 가지고 나왔을까요? 탄마루 고구마 5kg에 2만원. 어? 고구마 다 많이 팔렸는가 보다. 이렇게 고구마가 좋습니다. 약간 야를 이렇게 돌려놔야 돼. 탄마루 고구마 5kg 2만원. 그리고 햅쌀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햅쌀. 고인의 고운쌀, 햇빛 햅쌀 담아 있습니다. 그리고 오생미. 구평주안농장 주인이 어느 사람인가 모르겠네. 오생미. 농사를 직접 지어가지고 이렇게 7, 8가지 섞어가지고 농장 주인만이 아는 비율로 이렇게 해서 나옵니다. 이가 익산시였고요. 그 다음에가 김제시. 쌀고장답게 보리쌀, 찹쌀, 햅쌀, 지평선쌀, 막 쌀도 막 종류가 맑은 쌀, 지평선쌀 그러네. 햇살 담은 쌀, 김제 맑은 쌀, 거봉포도.
이게 썩었는 거
아니, 눌렸어.
이게 지금 현미찰인가? 현미찰, 찰현미. 김제도 이렇게 쌀을 가지고 많이 나왔어요. 포도, 거봉포도 가지고 나왔고, 거봉포도 한 번만 이렇게 들었다 놓을게요.
네.
알이 굉장히 굵습니다. 이렇게. 예.
이것을 찍으셔야지. 이런 놈을.
아, 들고 있어 왜. 야, 진짜 이러면 맛있겠다. 됐습니다. 자, 다시 여기는 이제 분수대 군산을 가보겠습니다. 군산과 장수가 붙어있네. 응? 장수도 사과 유명하고, 군산도 선물 세트, 찰보리, 김부각, 이 선물 세트. 예, 각 시군 후계농업 경영인들이, 한농의 후계농들이, 예, 직접 농사를 지은 우수상품을 어제부터 내일까지 3일 동안 여기 마중리 분수대에서 행사를 하는 거예요. 부안은 젓갈고장답게 이렇게 막 오징어젓, 낙지젓, 꼴뚜기젓 종류가 여러 가지네. 낙지젓, 순대젓?
순태젓.
순태?
네, 갈치속젓.
아, 갈치?
네.
갈치 순태젓, 오징어, 창란, 꼴뚜기, 순태, 굴젓 종류가 한 노대까지 되네. 이게 뽕주?
이게 뽕주고 이게 뽕 와인이에요.
와인.
오디로 만든.
어디로 만든 거예요?
네네.
네.
오디 열매로 만든 뽕주랑 뽕 와인.
여기는 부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진안. 진안은 고추, 홍삼에 잡꿀, 꿀, 홍삼철. 진안입니다. 진안. 고추 좋네. 고추는 얼마 가는 거요? 싸네. 18,000원이면. 응, 많이 내려.
2만 원짜리예요.
네, 내려. 고추 좋네.
네, 5건씩.
맞아, 9만원.
여기는 임실입니다. 임실. 아따, 장이 넓네. 여기는. 임실은 건구, 고춧가루, 꿀, 벌화분, 꿀. 이건 뭐예요?
치즈예요.
요거트?
네, 요거트랑 치즈, 임실 치즈.
이 두 마리 목장에서 직접 해오신 거구만요.
네.
모짜렐라, 치즈. 아, 임실이 참 치즈로 유명하지.
진짜.
이게 뭐, 이게 치즈?
네, 구워 먹는 치즈.
구워 먹는 치즈. 이따가 사야 되겠다. 이게 뭐, 고춧가루 빵고 나온 거네.
예, 예.
아유, 곱다.
38,000원 1kg요. 3kg짜리가 11만 원, 3kg짜리. 3kg짜리.
3kg짜리가 얼마야?
11만 원, 3kg짜리 11만 원이고.
3kg짜리가 11만원.
예, 예.
아, 고춧가루기 때문에.
38,000원이고, 매운맛 있고, 안 매운맛 있고.
나는 이것이 궁금하더라고. 고추 1kg를 이렇게 고춧가루 만들면 얼마나 나오는 거예요? 할수가.
그게 확실히 모르구만요.
한 70 나오나? 70?
네.
사장님 키로에 38,000원?
예, 예.
70. 꿀 1.2kg짜리가 3만원이랍니다. 이게 1.2kg짜리인가 봐?
네, 작은 게.
몇 개는 빵 가야 되냐고.
밤꿀이네.
뭘 팔았는데 76,000원이요?
이거 두 개. 1kg 두 개.
이게 화분. 여기는 전주, 마지막 전주. 샤인머스켓하고
안 드셨어?
햇빛 보고 제대로 익네. 에이, 배 좋다. 배 7.5kg에 4만원. 전주입니다, 전주. 추석맞이 농특산물 직거래장터 제19회. 거기는 21위라고 써있더만. 이렇게 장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내일까지. 마지막으로 다시 익산으로 왔어요. 여기 뭐 인사 좀 해주세요. 인사 좀 인사. 많이 팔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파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홍보 효과를 노리기 때문에. 어쨌든 여기 가져온 농산물들 한 번씩 쳐다보고, 아, 익산에서는 뭐가 뭐가 있더라, 오색매가 있더라, 고구마가 있더라, 고운쌀이 있더라, 그거 아는 것입니다. 알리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